코코. 햄스터. 하나. 응. 애기들 보러 가자. 어, 이제.
잠깐만 기다려봐.
이거 빨리 찍어야 돼. 이 귀여운 모습. 아빠 올라오지 마.
어, 어, 어.
아, 아빠 그 사진 찍고 있구나.
어. 야, 얘네들 이름 다 정했어, 은비?
어.
얘기해봐.
또또, 또또, 콕.
또또가 누구야? 너 얼굴 다 모르잖아.
아니야.
해봐.
또또가 얘 첫째고, 쿠키가 얘 둘째고, 셋째가, 셋째가 얘 레오고, 넷째가 얘, 얘는 티티고.
첫째, 둘째고, 응, 네고, 응, 응. 티티야?
응. 아, 근데 얘가 티티야. 응?
야,
아, 몰라, 레오, 레오, 레오랑 티티랑 똑같이 생긴 거야.
다 똑같이 생겼어.
내 얼굴은 나오지 않게 해.
하별아, 얘네 이제 태어난 지 얼마 됐지?
왜? 어, 2주.
2주 됐어.
어, 뭐, 예?
어.
맞아.
아, 맞구나.
우리 얼굴 보자. 티티?
음. 근데 눈이 살짝 부어있는 거 보면 티티야. 티티가 언제 이거 눈곱을 못 떼서 한쪽 눈이 엄청 부었었거든.
응. 음. 그러면 얘는, 얘는. 얘 쟤도 봐. 어, 얘 장난 잘 치는데. 야, 쟤도 한쪽 눈 안 뜬다. 이거 봐.
자고 있는 거야.
자는데 얘 몸부림 치는 거야. 막 한 손 다 핥아. 야, 사진 찍자.
끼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줘봐, 내가 제일 잘 쓰고.
그래.
아, 아이고, 귀여워. 귀여워라.